아니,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내가 몇 번이고 얘기하는데 지난 시즌에는 신화급이라는 최상위 1tier 템 단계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 신화급을 없애고 거기 있던 애들을 조종하면서 전설급으로 내린 거야 다. 그러면서 다운그레이드가 된 거고, 전설급의 성능을 약간씩 높여주고 혹은 이제 가격을 낮춰주고, 그러니까 신화급을 없앰으로써 그 신화를 전설에 녹이고 그리고 전설급을 효과를 좀 늘려준 거예요. 근데 쿨감이 없어지니까 크다 못해먹겠다. 당연히 힘들지. 당연히 전설급을 쓰면서 신화급 템 효과를 바라면 안 되는 거예요. 투코어 단계에서는 지난 시즌에 신화 전설이었고 이번 시즌에 전설 전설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원코어 투코어 단계는 당연히 지난 시즌보다 힘들어. 근데 전설급의 효능이 올라갔기 때문에 설계적으로 3코 4코부터는 지난 시즌보다 센 게 맞아요. 포기해야 되는 부분은 어느 정도 포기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챙기고 저것도 챙기고 하려니까 못해 먹겠는 거지. 이 새끼는 아예 도란검 시작을 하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가 칼 들고 설쳐갖고 저것도 못 듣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위치 저 위에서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위에서 뭐하냐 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도 없어. 서폿이 서로 없어. 상대만 이건 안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로 진흙탕을 만든다 하면 트위치가 낫긴 하지. 라인전을 안 하면. 잘 버텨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역전했는데? 내가 뚫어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이득이지.
뒤집어. 언제 올라왔대 이놈? 서포템은 돈을 벌어서 사는 편인가? 산 게 어디냐. 게임 끝날 때까지 안 사면 어쩌나 했어. 응? 양팀 서포 두 놈이 다 안 사니까 내가 트렌드에서 밀린 건가 싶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들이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뭔가 트위치가 나보다 셀 것 같은데? 공력이 나보다 높은데 서폿이? 자존심 겁나 상하는데? 이거 하나만 먹으면 이제 상대한테는 안 주거든? 딴 챔프들은 이거를 몰아서 잡는 애들도 있는데, 모르가나나 이제 렐 같은 애들은, 카서스는 이렇게 등지고 잡아야 돼.
처치했습니다.
안식처 조심해, 안식처. 일로 와, 너. 맛있다!
적을
아, 잠깐만. 잡기 직전에 버프 없어졌어. 아, 진짜. 아, 그냥 아래서 잡을걸. 아니, 분명히 쌍buff가 있었는디? 이거는 중후반 가면서 좀 지저분하게 비비면 우리가 유리하겠다. 트위치 value가 원체 높아갖고. 아니, 터졌어, 킨드가. 와, 데미지 무슨, 씨. 아니, 혼자 다 닦았는디? 이게 문제인 것 같아. 예전에는 서포터라고 하면은 유리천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었어. 그 라이너들의 데미지를 결코 넘어설 수 없는 그 태생적 한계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그냥 그 라인서기는 좀 부족한 애들, 이런 애들이 서폿에 딜포트를 가갖고 저렇게 그냥 라이너를 상회하는 막 데미지를 막 근데 이게 잘못된 거 아닌가 싶어. 이게 그냥 아무리 가락이들이 좀 게임을 못한다고 해도 그냥 죄다 가락 버리고 그냥 저런 거 해버리면, 이게 봐봐, 나보다 템이 좋아 지금. 아니 그림자 불꽃에 내셔에 피해 노래, 이게 3코야 얘는. 아니 물론 지금 잘하고 있어서 모르겠어. 나도 어쩔 수 없는 그 약간 신분제 사회에 적응한 사람인가? 서포트들이 저러면은 아 뭔가 기분 나쁘네. <laughs> 뭔가 좀 그러네. 뭐 예를 들어서 원딜이나 mid, 뭐 top 이런 애들이 잘 크면은 우리 top 잘 컸네, 우리 mid 잘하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칭찬도 해주고 그러거든. 근데 이게 서폿이 이래버리면 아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잘해서 좋지만 내 맘 알지? 가지야. 또 죽였어 쟤? 좋다. 세 번은 못 박지 이거. 세 번 박으면 전령. 오, 세 번 박네? 야, 우리 전령 머리 터져. <laughs> 아니 세 번도 박아지네? 나 두 번인 줄 알았는데? 전령 머리 홍나갔다 야. 쟤 또 죽었다. 케이틀 딱. 진짜 내가 뭐 안 나대도 그냥 알아서 쥐새끼가 알아서 다 해주니까. 이 트위치가 가면은 거기에 맞춰서 또 궁 써주면 돼 그냥. 궁도 필요 없겠다 솔직히 이거. 그냥 지딜로 혼자 잡겠네. 저거 뭐야. 아, 이 똥쟁아. 상대가 정신을 못 차리네. 이거 마방템 사야 되는데. 럭스만 마방템 사네. 킨드랑. bottom은 그런 거 몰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진 내가 니 살리따이. 얘 내가 양념 쳐주거나 아니면은 안식처 트위치가 그냥 몰아놓고 빼주면 궁으로 다 터뜨릴 수 있는데 이거. 다음 희생자는 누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옆에 봐, 옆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옆에 봐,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리고 가네, 저거. 사실 우리 바론 먹으면 끝이거든? 근데 좀만 더 놀아줘, 상대 얘들아. 이 바론을 먹으면 게임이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먹지 맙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걸 탈출을 하네. 한창 재밌었는데. 우와, 스웨인 이러고 이기네. 카서스도 이러고 이기네. <laughs> 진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앨리스 꼬랑지가 보이는데. 아, 이거 이 새끼 텔 써놔. 저 계속 있어, 그렇게. 어? 저 계속 그러고 있어. 그럼 bottom 어떻게 되는지, 응?
퍼스트 블러드.
계속 그러고 있어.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자기가 정글 괴롭혀서 적정글 망했어! 이러고 있겠지. 근데 중요한 건 케이틀 딱이 훨씬 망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하나도 안 망했다. 저기서 이제 그냥 통제하면 돼요. bottom 컨디션도 풀 컨디션이라 못 지나가. 내가 안 있어도 돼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또 끌리면 또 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갈 필요가 없는 거야 저거는 이제. 그리고 이제 케이틀 딱은 앨리스가 밉겠지. 앨리스는 근데 저기서 죄송합니다를 해야 맞거든? 근데 아마 그러지 않을 거예요. 아니 적정글 분탕 쳐놨는데 잠깐만 사리면 되지 징징징징 그럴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쌈 나는 거지.
이러면 된다. 여기 타겠지? 그렇지. 자, 어떻게 됩니까? 가장 못하는 두 라인이 같이 가면은 서로의 자아가 충돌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top은 안 죽기만 하면 이기는 경지가 됐어. 뭐하냐, 너 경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 안 차려? 와, 이거 폭을 지 혼자 먹겠다고 나한테 백핑 갈기는 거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너 너무한 거 아니니? 그냥 도와줘. 나 피 없어. 나 모른다. 나 죽는다.
처형되었습니다. 전설을
와, 그건 또 막타 쳐먹네, 진짜. 잘하고 있어도 가락이한테 이게 정이 털리는 이유예요, 이게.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저렇게 하는데 정이 안 털릴 수가 있어? 이러고 나 사라졌다고 핑치잖아. 사실상 super huge big gank으로 bottom을 작살을 내줬는데 그렇게 생각하겠지? 내가 잘해서 이렇게 지금 게임이 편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하겠죠, 우리 바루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진짜 아까 응? 타워 갈기겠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때 그냥 왔으면은 나도 이 아래 캠프 갈 수 있거든? 근데 지금 여기 얼마나 묶여있는 거야 이거. 어? 그러니까 내가 원딜로 하여금 게임을 캐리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은 비유를 하자면 애들끼리 하는 물총 싸움에 내 자식이 이겼으면 하면 그 문방구에서 파는 1,000원짜리 그 찍찍이 말고 해외 옥션에 보면은 막 이게 총이요 물총이요 하는 그런 풀 차징 시스템을 가진 그런 거 있잖아. 막 10만원짜리 하는 거. 그런 거 들려 보내줘야 내 자식이 그런 데 가서 맞고 오지 않는다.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정도 차이를 벌려줘야 1인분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정도면은 그래도 잘하고 있는 겁니다. 저렇게 해줘도 밥상을 엎는 가락이들이 세고 셌어요, 사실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밥상을 차려줬으면 먹을 줄만 알아도 난 오케이입니다. 혼자 다 피했는데 맞아주질 않네. 그냥 바루스가 그냥 말뚝딜을 하는데도 다 지워지는 상황이 와버렸어. 너 누가 키웠어? 끝나고 명예 노틸 주기만 해라. 나는 사실 럭스를 주고 싶네요. 1렙에 그 억까를 당하고도 아무런 불평불만 안 했던 거. 아, 이거 이 새끼 그냥 텔 써야 하나. 케이틀린이랑 앨리스가 20분까지 게임을 안 나간 것도 용하네. 아, 솔직히 15분에 그냥 서렌 나올 줄 알았는데. 뭐야 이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30원 주는 건가? 뻥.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건. 몰래 온 손님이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건 락스 줍시다. 물론 바루스가 굉장히 잘한 건 맞아요. 맞는데 바루스의 이제 행실과 이런 걸 따져 보았을 때 럭스를 주는 게 맞다. 우리 편으로 만나고 싫은 애들은 바로 신고 그냥. 용을 쌓아서 유충 주고 후반 value를 볼 것이냐, 아니면은 6유충을 완성시켜서 10분부터 14분 사이에 전라인 왁싱을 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야, 간만에 맘에 드는,
퍼스트 블러드.
야, 간만에 맘에 드는 bottom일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렇게 방갈했는데 이렇게 작전 수행능력이 뛰어난 bottom이 있다고? 진짜 최근 한 32번 시즌 들어서 처음 보는 것 같다. 너네는 이기도록 해라. 굉장히 뻔한 갱인데 저거를 안 당하면은 사실 사일러스 할 게 없는데 저걸 딱 당해버리네.
내가 죽을 생각하고 하자.
처치했습니다.
처형이야? 나이스. 미포를 한 번 더 잡자. 이러면 지금 한 이쯤 왔을 거거든 이제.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얘 잘하는데? 이즈? 자, 이렇게 되면 웨이브 다 타고 얘 또 밀려오죠. 정글이 사일이라 아래쪽에서 그렇게 시간을 썼는데도 유충을 못 쳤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미드 아지르 사실 알아서 이렇게 골드를 벌리고 타워를 칠 수 있는 환경이면 유충이 굳이 필요하진 않아. 그냥 상대한테 이제 몰아주는 것만 방지하면 되긴 해. 잡아. 오케이. 야, 근데 저 미포가 어떻게 살았냐? 만약에 아까 사일러스가 내가 bot갱하는 동안 top갱을 안 당해줬으면은 내가 top을 풀어주러 갔을 거예요. 근데 쟤는 정글러 입장에서는 지 팔자 지가 꼰 거거든? 그래서 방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런 라인은. 괜히 가면 같이 망해요. 내가 뭐해서 무지성 풀캠 하느라 top을 방치했다 이러면은 내가 먹은 만큼 top에다가 한번 오케이 나도 한번 신경 써줌 하면서 가는 그게 상도거든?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무조건 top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본인이 무리를 했어. 응. 잡았고요. 내 공 뺏으려고 목숨이랑 바꾸냐. 쟤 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지르가 스펠을 많이 아끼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뭐야.
처치했습니다.
앞비전으로 조져버리는데? 얘 좀 이상한데? 얘 이제 전 시즌 어디야? 마스터 아닌 것 같은데? 마스터나 다따기는 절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미포랑 비교했을 때 같은 티어의 원딜이 아님. 원딜에 대한 기준점이 낮아져서 그런가 사실 한 금화 정도 가면 흔하게 볼 수 있는 원딜이긴 하거든? 잘하는 거는 맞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좀 빨리 좀 치지 이거. 어거지로 먹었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Q! Nice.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까지 딱 깔아놨어. 너네야 드디어 얘 1인분이란 걸 했구나. 저 잭스 텔 없잖아. 불쌍하다 잭스. 705하고 겜지겠네 쟤는. 우리 요네는 063하고 이게 생기고. 이런 것이 부조리 아닐까? 군대에서 조 터지는 게 부조리가 아니라 내가 보기엔 이런 게 부조리라 본다.
날뛰고 있습니다.
죽었?
적을 전사했죠. 전장의
어제 또 죽었네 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 빼는 게 맞아. 빼는 게 맞아. 응? 에휴, 몰라. 그럼 죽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글로미니?
더블 킬.
개꿀. 미포가 어차피 라인 밀 테니까 전 끝은 못 내겠다. 이거는 애들 살아나면 먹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개싸가지 없는 새끼가 울어? 아지를 봐라. 저거 탑 올라가는 거 봐. 저 새끼 저거. 아니 어떻게 top moving을 칠 수가 있어?
적 triple kill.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저건 진짜? 게임은 못 끝내겠다 이거. 이거 불용 영혼이라 갖고 미스포차 진짜 한 방에 터뜨릴 수도 있겠는데? 바드가 수호자 들고 대기 타는 거 아니면? 한번 해볼까? 딱 그불 단계에서 한 방에 터질 것 같거든? 그불로 쏠까? 데캡으로 쏠까? 데캡으로 쏴보자. 요거까지만 먹고 까불은 놈은 짜져주시고. 피 좀 채워라 미포야. 아 그냥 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무슨
전설의
죽었어.
더블 킬.
그렇지, 한 번만 버텨줘. 한 번만 나 더 쏠래고. 아 이거 끝나나? 끝나겠네. 아 노잼. 이 데캡이 좋긴 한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주물력 뻥튀기가 이거 하나로 300이 오르잖아. 적은 수치가 아닌 것 같긴 하거든 이게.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마지막에 한번 볼까? 피 얼마나 떨어지나? 근데 애들이 많이 패나갖고 좀 맛이 없긴 했어 솔직히. 여기서 이제 데캡하고 쏜단 말이지. 와 데미지 봐라 그냥. 맛있긴 하네.
제압되었습니다.
맛있긴 하네. 좀 아쉽다. 이거 그냥 맨 땅에 놓고 한번 패보고 싶었는데 좀 아쉽네.